이 증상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. 식도암 생각보다 조용히 다가옵니다. 놓치면 위험한 전조 증상 다섯 가지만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음식 삼킬 때 걸리는 느낌. 밥이나 고기가 자꾸 목에 걸리거나 가슴에서 뭔가 막히는 느낌이 든다면 식도가 좁아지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. 두 번째, 가슴 통증이나 타는 느낌. 특히 음식 먹을 때 가슴 안쪽이나 목이 아프다면 단순한 속쓰림이 아니라 식도에 이상이 생긴 걸 수도 있습니다. 세 번째, 이유 없는 기침과 쉰 목소리. 기침이 계속되거나 목소리가 자꾸 쉬면 식도 주변 신경에 문제가 생겼을 가능성도 있어요. 네 번째, 자주 올라오는 역류와 구토. 먹은 게 자주 올라오거나 토할 일이 아닌데도 자꾸 토한다면 그건 절대 무시하면 안 되는 신호입니다. 다섯 번째, 이유 없는 체중 감소. 식사는 평소처럼 하는데 살이 빠진다. 식도암 초기 증상일 수 있습니다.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꼭 병원에서 검사 받아보세요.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.